조명이 꺼지고 어둠이 무대를 삼켰다. 리허설장 안에는 숨소리 하나조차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그 순간 전유진이 천천히 마이크를 들었다. 손끝이 떨렸지만 그녀의 눈빛은 단호했다. 이건 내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다. 그녀는 속삭이듯 말했다. 그리고 음악이 시작되자 모든 것이 변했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남자들, 그 곡의 첫 소절이 울려 퍼진 순간 스태프들의 시선이 일제히 고정되었다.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다. 고음으로 치솟는 부분에서 마치 공기를 찢는 듯한 울림이 리허설장을 덮었다. 누군가는 눈을 감았고 누군가는 눈물을 삼켰다. 하지만 영상 속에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다. 그녀의 얼굴을 타고 흘러내린 눈물. 그리고 마지막 음을 내뱉은 후 미세하게 떨리는 어깨. 이 리허설 영상이 유출되자 일본 현지 방송국은 긴급히 회의를 소집했다. 방송 가능 여부를 재검토하라. 그 한 문장이 제작진의 채팅창을 뒤흔들었다. 그녀의 무대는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다. 그러나 이 유출된 리허설 영상 하나만으로도 한류가왕 일본어판의 중심은 완전히 뒤집혔다. 테레사 퉁조차 그 장면을 본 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관계자들은 그녀의 고음은 기술이 아니라 감정이었다 고 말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입수한 내부 영상 속엔 방송되지 못한 그 순간의 진실이 담겨 있다. 눈물 속에서 터져 나온 단 한 곡. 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전유진의 결의 그리고 생존의 외침이었다. 리허설 영상이 유출된 직후 일본 방송국 내부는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다. 프로그램 제작진 단체 대화방에는 긴급회의라는 단어가 연속적으로 올라왔고 일부 피디는 해당 영상을 즉시 삭제하라고 지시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한 명의 스태프가 그 영상을 클라우드 서버에 업로드한 뒤였다. 그 짧은 사 분 이십칠 초짜리 영상은 불과 세 시간 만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급속도로 확산되었다. 이건 그냥 리허설이 아니야. 진짜 무대야. 댓글 하나가 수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다. 사람들은 놀랐다. 도 세트도 완벽하지 않은 리허설 장면인데 그녀의 목소리는 완성된 공연보다도 더 뜨거웠다. 영상 속 전유진은 완벽한 아이돌도 차분한 발라더도 아니었다. 그녀는 싸우는 사람 같았다. 마지막 음으로 올라가며 터뜨린 고음엔 치 자신을 증명하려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다. 그녀가 마지막 구절을 마치자 리허설장의 스태프들이 잠시 말을 잃었다. 누군가는 이건 방송용이 아니다. 너무 진심이다. 라고 중얼거렸다. 리허설이 끝난 뒤 스태프가 다가와 조용히 말했다. 유진 씨, 혹시 지금 울고 있었어요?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근데 괜찮아요. 무대에서는 감정을 숨기면 안 되니까요. 그러나 그 대답 뒤에 이어진 한숨은 깊고 길었다. 그날 리허설은 원래 두 번으로 끝날 예정이었다. 하지만 전유진은 세 번을 요청했다. 그녀는 이 무대는 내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일지도 모른다 고 했다. 스태프들은 놀랐지만 그 진심에 아무도 거절하지 못했다. 세 번째 리허설이 끝났을 때 목소리는 이미 쉰 상태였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오히려 더 강해졌다. 이때부터 이상한 기류가 흘렀다. 일본 측 프로듀서 중 한 명이 한국 가수의 무대가 너무 강렬하면 일본 출연자들이 묻힌다 고 언급한 것이다. 그 한마디는 현장의 공기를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들었다. 그날 밤 관계자들의 대화가 회의록으로 남았다. 전유진의 무대는 위험하다. 그녀가 중심이 되면 포맷이 흔들린다. 하지만 이미 카메라가 다 담았어. 편집으로 가릴 수 있을까? 이 대화는 나중에 유출된 파일의 일부로 확인되었다. 즉, 누군가는 의도적으로 이 리허설 영상을 감추려 했던 것이다. 전유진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그녀는 단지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다. 하지만 분위기는 이미 달라져 있었다. 일본 출연진 몇 명이 갑자기 인터뷰 일정을 취소했고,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한국 가수에게 너무 집중되지 말라는 지시가 내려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리허설 마지막 날에도 혼자 조용히 무대에 올랐다. 스태프 중 한 명이 몰래 찍은 사진에는 그녀가 조명을 바라보며 눈을 감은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 표정은 두려움보다 결의에 가까웠다. 그녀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남자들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하지 않았다. 그 곡은 원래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곡이지만 그녀는 한국어 가사로 다시 해석해 무대에 올릴 계획이었다. 그 의미는 명확했다. 이건 언어의 경쟁이 아니라 감정의 싸움이다. 그녀의 의도는 곧 논란으로 번졌다. 일본 현지 언론은 한국 참가자의 파격 선택이라며 비판했고 에스엔에스에서는 문화 도발이다 라는 댓글이 쏟아졌다. 하지만 팬들은 오히려 그녀를 지지했다. 그녀는 노래로 싸우는 사람이다. 눈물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다. 유출된 리허설 영상에는 방송에서는 볼 수 없는 장면이 있었다. 마지막 코러스 부분. 전유진이 마이크를 두 손으로 꽉 쥐고 무릎을 꿇은 채 노래하는 순간, 그때 스태프 한 명이 그녀에게 다가갔다.
나요? 그녀는 고개를 들며 대답했다. 괜찮아요. 이 노래는 제 이야기니까요. 그 장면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영상이 퍼진 뒤 일본 팬클럽까지 생겨나며 그녀는 진짜 아티스트다 라는 평이 이어졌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 폭발적인 반응이 방송국 내부에서는 또 다른 갈등을 일으켰다. 리허설 유출 이후 제작진은 긴급히 편집 회의를 열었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진의 무대가 방송되면 모든 초점이 그쪽으로 쏠린다. 하지만 삭제하면 시청자들은 왜 사라졌냐 고 묻겠지. 그들은 결국 절충안을 내놓았다. 본 방송에서는 무대를 일부 축소하고 인터뷰 장면을 최소화하는 것. 그러나 이 결정은 그녀에게 전해지지 않았다. 리허설 유출 사건은 단순한 방송 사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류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의 중심을 뒤흔든 문화적 충돌이었다. 한국의 감정, 일본의 체계. 고 한 무명의 가수가 그 경계선 위에 서 있었다. 그녀는 몰랐다. 그날 자신의 눈물이 단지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한 프로그램의 운명을 바꾸는 신호가 될 줄은. 전유진은 그저 노래했다. 하지만 그 노래는 이제 단순한 리허설이 아니라 폭발 직전의 진실이었다. 리허설 영상이 세상에 공개된 지 단 하루 만에 일본 방송가는 초토화됐다. 에스엔에스 트렌드 일 위에 오른 키워드는 단 하나. 전유진 리허설 유출. 방송국 내부에서는 누가 영상을 퍼뜨렸는가를 두고 전면 조사가 시작됐다. 제작진 일부는 내부자 소행이라 주장했고 다른 한편에서는 진실이 드러났을 뿐이라며 침묵으로 저항했다. 문제는 이미 대중의 심장이 움직였다는 것이다. 유출된 영상은 단순한 연습 장면이 아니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완벽했고 풀 꿇은 채 부르던 마지막 장면은 가장 인간적인 한류의 순간으로 평가받았다. 그러나 일본 일부 보수 언론은 다른 각도로 보도했다. 한국 가수가 일본 방송을 감정으로 점령했다. 예능이 아닌 감정의 전쟁터가 됐다. 그 제목들은 불을 붙였다. 팬들은 격렬히 반박했고 한국 네티즌들은 편집 조작을 하지 말라며 방송국의 공식 계정으로 항의했다. 결국 한류가왕 측은 긴급 성명을 발표했다. 리허설 영상은 비공식 유출이며 한 편집과 심사를 통해 최종 무대가 방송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 말은 불씨를 끄지 못했다.
더 큰 의문이 남았다. 왜 그녀의 리허설만 유출되었는가? 그날 밤 제작진 내부 회의록이 새로 입수됐다. 본방에서는 전유진의 고음 부분을 십오 초 축소 편집한다. 시청률을 위해 감정적인 장면은 최소화하라. 이 문건이 유출되자 팬들과 언론은 의도적 편집 의혹을 제기했다. 한 일본 스태프는 익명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누구도 그녀의 노래를 자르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위에서 결정된 일이라 어쩔 수 없었죠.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날 전유진은 촬영장에 도착했다. 그녀는 이미 모든 소식을 알고 있었다. 그녀의 표정은 담담했지만 눈가에는 잠을 이루지 못한 흔적이 남아있었다. 한 통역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모든 논란이 부담스럽지 않아요? 짧게 웃으며 대답했다. 감정이 많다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그 대답은 현장을 조용히 만들었다. 그녀는 무대에 올라가기 전 손끝으로 마이크를 쓰다듬으며 중얼거렸다. 이건 나의 싸움이 아니야. 노래의 싸움이야. 그리고 드디어 본방 녹화일. 석에는 일본뿐 아니라 한국에서 건너온 팬들까지 자리했다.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울리자 리허설의 장면이 다시 재현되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절망이 아니라 결의가 있었다. 고음에 터져 나올 때 관객석이 일제히 일어섰다. 누군가는 울었고 누군가는 그 순간 휴대폰을 떨어뜨렸다. 무대는 방송국의 의도와 달리 완전 편집본이 아닌 풀 버전으로 송출되었다. 누군가 시스템에 손을 댄 것이다. 방송 후 한류가왕 측은 긴급 점검을 발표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방송이 끝난 직후 유튜브와 트위터에는 전유진 풀버전 방송이라는 해시태그가 한 시간 만에 백만 회 이상 언급되었다. 팬들은 말했다. 누군가 그녀를 지우려 했지만 결국 그녀는 스스로 증명했다. 일본 현지 언론도 태도를 바꿨다. 감정의 폭발이 예술이 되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노래로 국경을 무너뜨렸다. 그녀는 그날의 무대를 마친 뒤, 뒤 조용히 울었다. 스태프 한 명이 다가와 물었다. 이제 만족하죠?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요. 아직 제 노래가 세상에 닿지 않았어요. 며칠 뒤 한류가왕 내부 고발자가 밝혀졌다. 그는 바로 조명감독이었다. 그는 짧은 인터뷰에서 말했다. 나는 그 영상을 숨길 수 없었어요. 그건 리허설이 아니라 진실이었으니까. 그 말은 모든 걸 바꾸었다. 전유진의 이름은 일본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남자들, 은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에 재등장했다. 하지만 정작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지막으로 남은 건 그녀의 짧은 메시지였다. 리허설은 무대의 연습이 아니라 마음의 연습이었어요. 그 한 문장은 모든 논란, 비난, 그리고 의심을 조용히 잠재웠다. 그날 이후 한류가왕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게 되었다. 그것은 한 명의 가수가 보여준 진심이 거대한 방송 시스템을 흔들어버린 사건이었다. 그리고 사람들은 여전히 기억한다. 리허설장에서 눈물로 시작된 그 고음, 그 한순간이 어떻게 한류의 새로운 역사를 썼는지를. 비행기 창밖으로 석양이 물들었다. 전유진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일본에서의 마지막 일정이 끝난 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귀국길에 올랐다. 기내 곳곳에서 속삭임이 들렸다. 저 사람, 그 전유진 아니야? 는 미소로 답했지만 그 눈빛엔 긴 여정의 여운이 남아있었다. 항에 도착하자 수십 명의 팬들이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다. 환호 대신 그들은 손에 작은 메모를 들고 있었다. 당신의 리허설이 우리의 무대였습니다. 그 문장을 본 전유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고개를 숙였다. 귀국 직후 한국 언론은 일제히 그녀의 이야기를 다뤘다. 전유진, 일본 음악계를 울리다. 리허설 하나로 전 세계를 뒤흔든 목소리. 심지어 일본의 한 평론가는 이렇게 썼다. 그녀의 노래는 완벽하지 않았다. 하지만 진심은 모든 완벽함을 뛰어넘었다. 그 문장은 기사보다 더 빠르게 퍼졌다. 사람들은 그녀를 무대의 진실을 보여준 가수라고 불렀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말이 없었다. 인터뷰에서 누군가 물었다. 그날 왜 울었나요? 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다. 누군가 내 목소리를 지우려 했을 때 내 마음이 먼저 울었어요. 그 짧은 대답은 수많은 기사보다 더 큰 울림을 남겼다. 그날 이후 일본 방송계는 변했다. 리허설 영상 유출 방지 매뉴얼이 새로 만들어졌고 감정 편집 금지 조항이 논의되기 시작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눈물은 하나의 제도를 바꿔놓았다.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녀는 가수가 아니라 거울 같았다. 우리의 두려움과 욕심을 그대로 비춰줬다. 몇 달 뒤 전유진은 조용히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녀의 연습실 벽에는 이 서늘한 문장이 붙어 있었다. 진심은 편집되지 않는다. 는 그 문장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다시 마이크를 잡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했고 는 여전히 그날의 눈물이 섞여 있었다. 리허설에서 시작된 모든 것은 결국 진심의 힘으로 끝났다. 가 그녀를 지우려 했지만 그녀는 음악으로 남았다. 무대 위의 눈물은 이제 하나의 신화가 되었다.